불균형 있으면 운동 쉬어야 되나요? 아니요. 오히려 웨이트를 해야 됩니다. 왜? 불균형의 본질적 해결책, 정확한 자극입니다. 틀어진 몸을 다시 정렬하고 약한 근육을 정확히 강화시켜요. 균형이 회복되면 이걸 가장 확실하게 해주는 게 바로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 스트레칭이나 마사지로 풀면 되지 않나요? 아니요. 물론 도움은 됩니다. 일시적으로 풀어줌으로써 잠시 완화된 느낌만 줄 뿐 약해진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앞쪽 어깨가 굳어있고 견갑을 제대로 못 움직일 때 스트레칭만 하면 일시적인 완화는 되지만 후면 근육을 자극시켜서 견갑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근육들을 강화시키지 않으면 몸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약한 부위에 정확한 자극을 주는 훈련, 정확한 웨이트만이 불균형 진짜로 바로잡는 방법입니다. 근데 불균형이라 더 조심해야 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운동 전에 아주 잠깐이라도 안정화를 시켜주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이건 그냥 쉽게 선피로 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가슴 운동하는 날 플라이나 푸시업으로 선피로하고 들어가면 메인 운동할 때 자극이나 펌핑이 더 잘 오잖아요. 그것처럼 본 운동 때 자극 잘 먹을 수 있게 운동 전에 안정화시켜주는 건데 한 오 분만 투자해도 불균형적으로 자극 오는 게 아니라 잘 안 느껴지던 쪽의 자극이 조금씩 서서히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이제 진짜 시작인 거예요. 혼자서도 안정화시키고 불균형 교정하는 꿀팁, 아래 영상 한번 보고 그대로만 따라해보세요. 운동 효율 이백 퍼센트 올라가고 진짜로 자극이 달라집니다. 이거.